또 이렇게 준비 잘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아니 뭐하고 있어? 빨리 부장으로 와야지 돌아와야지. 이렇게 특별한 미래 메시지 넣고 다음에 이제 했던 활동들 왜 반도체인가? 제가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으로서 국민의힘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를 맡았다고 하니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정치에서 그럴 수 있냐, 심지어 배신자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반도체야말로 정파도 없고 진보 보수를 넘어서 저는 삼성전자에서 1985년 11월 25일에 입사를 해서 2016년 1월 11일에 퇴사할 때까지 거의 메모리 반도체 설계에 있었습니다. 그 30년째 1등하고 있는 이 반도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왜 중요하냐. 그 준비가 뭐냐면 결국은 기술 기둥을 세우는 것이고, 그 기술 기둥을 세우려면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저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 중국 친구들이 가장 많은데 중국의 대우가 훨씬 좋아요. 대한민국 뭐합니까 지금? 그래서 정치권도 제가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상설특위를 설치해달라고 이렇게 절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양향자 의원님의 기조연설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지방대학 위기는 없을 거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그래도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것이 15만 명, 15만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느냐 못하느냐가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결국 좌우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서비스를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시스템, 아키텍처, 대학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석박사 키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종필 교수님의
또 우수 역량을 갖춘 대학은 반도체 특성화 대학으로 지정해서 자율적 운영을 허용하고 재정을 과감하게 지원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둘째, 산업계에서 시급한